근데 먼저 차는 게 유리하긴 해. 이거 못 넣으면 건우가 오늘 사는 거.
나이스! 파이팅! 축구할 땐 괜찮아요.
이상한데? 병서 형? 아, 근데 병서 형이면 킥은 넣지.
병서 형 제발.
지금 갈까 말까? 와!
나이스!
와 이거 못 막지. 이거 못 막지.
와, 그.
꼬마가 세 번으로 끝내.
너무. 근데 35분 좀 잘 찰 것 같고.
아, 까비!
아 어, 근데
나이스! 까비!
제발 종현아 제발. 읽혔, 읽혔다 읽혔다. 어? 뭐 들었는데? 들었는데? 제발 동엽아 제발. 서프라이즈!
동해봐. 알로는 오늘 졌다 생각하고 그냥.
아니 근데 오늘 너무 잘 차더라고.
축구가 또 그런 게 매력이죠.
맞아 맞아. 이름이 뭐야? 이름 팀이
SG요.
SG, SG.
SG?
예.
왜 또 SG가 있어?
아, 네. 너, 너, 너무 잘 탔다.
오늘 오면 안 되겠는데.
그런 애가 넣을 수 있어.
오케이.
넣을 수 있잖아.
아니, 너무 여유. 아니, 힘이 안 들어가 있잖아, 벌써. 번들, 번들.
해줘! 해줘! 와.
내가 말했잖아. 58번.
재현이 형이 잘 것 같은데? 아, 못 찰 것 같아, 나는 저 상황에서.
제발.
야!
와, 역시 세게 차야 돼.
어, 바람이, 바람이 뭔가 잘 불고 있는데?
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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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막을 것 같은데. 뭔가 막을 것 같은데.
아니야.
와!
바람이 분다!
끝났어? 아닌데? 끝났어?
와!
끝났어! 와! 끝났어? 와!
아, 사, 아, 사, 아, 맞네. 우리가 먼저 쳤잖아.
아, 맞네.